샬롬. 헬라어 신약 요한복음 일 장 사십삼 절부터입니다. Τῇ ἐφαύριον ἐτέλεσεν ἐξελθεῖν εἰς τὴν Γαλιλαίαν καὶ εὑρίσκει Φιλίππον καὶ λέγει αὐτῷ ὁ Ἰησοῦς ἀκολούθει μοι. 이튿날에 어, ἐτέλεσεν 텔레 ἐτέλεσεν이 이제 θέλω 원하다의 직설법 일 과거입니다. 어 근데 원하다로 이제 θέλω는 원하다인데 뭐뭐 하려고 하다라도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역시 에타가 길어진 걸로 봤을 때 앞에 어, 엡실론이 있는 것이 길어진 걸로 보시면 되고 센이기 때문에 음, 일 과거로 보시면 돼요. 싸, 사스, 센, 싸메, 사테, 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ἐτέλεσεν 어, 이튿날에 뭐뭐 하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ἐξελθεῖν, ἐξέρχομαι 나가다죠. 옴α이기 때문에 형태는 어, 뭐 옴α이지만 뭐 중간태로 보셔도 되지만 이제 τεῖν이 왔기 때문에 부정사로 바뀝니다. τεῖν. 그리고 때 이 요 이 세타가 오게 되면 음, 과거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부정사 과거입니다. ἐξελθεῖν, ἐξέρχομαι의 부정사 과거. 그리고 어, 능동태로 보시면 돼요. 나가려고 하셨습니다. εἰς τὴν Γαλιλαίαν, 갈릴리로 나가려고 하셨습니다. καὶ 그리고 εὑρίσκει, εὑρίσκω의 어, 삼 인칭 단성 단수죠. 능동태입니다. 발견하셨습니다. Φιλίππον, 빌립을 발견하셨고 καὶ 그리고 λέγει αὐτῷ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ὁ Ἰησοῦς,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ἀκολούθει μοι 나의 뒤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입니다. 역시 ἀκολουθέω의 어, 명령형입니다. 이게 이제 저도 명령형으로 보기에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는데요. ἀκολούθει, ἀκολουθέω. 음, 뭐 이렇게 제가 볼 땐 직설법 그냥 막 같기만 한데 어, 명령형이라고 하니까 저도 어쩔 수는 없습니다. 왜 이게 명령형이 됐을까요? 저도 좀 의문입니다. 나를 따르라. 사십사 절입니다. Ἐν 어, δὲ ὁ Φίλιππος ἀπὸ Βεθσαΐδα ἐκ τῆς πόλεως Ἀνδρεοῦ καὶ Πέτρου. 어, 이었습니다. 그리고 요 δέ가 나왔죠. 그런데 ὁ 어, Φίλιππος, 어, 빌립은 어, 벳새다로부터 나왔습니다. 예, 벳새다의 사람이었습니다. ἐκ τῆς πόλεως Ἀνδρεοῦ, 어, 그, 그, 어, 그 안드레오 καὶ Πέτρος, 안드레와 페트로와 어, 와 어 그 뭐죠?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다. 그러니까 한 동네라는 하나라는 단어는 없거든요. 그런데 어 폴레오스 성으로부터 벳새다 어 동네, 그러니까 벳새다, 아니, 폴레오스 테스 그 동네의 벳새다로부터 빌립은 안드레와 필립과 같은 사람입니다. 뭐 이렇게 해석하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십오 절입니다. εὑρίσκει Φίλιππος τὸν Ναθαναὴλ καὶ λέγει αὐτῷ ὃν ἔγραψεν Μωϋσῆς ἐν τοῖ νόμῳ καὶ οἱ προφῆται εὑρήκαμεν Ἰησοῦν υἱὸν τοῦ Ἰωσὴφ τὸν ἀπὸ Ναζαρέτ. 어, 그는 발견했습니다. 그 그가 누구냐? εὑρίσκει가 εὑρίσκω의 삼인칭 남성 단수죠. 여기 나옵니다. 필리포스. 필립이 나다나엘을 발견했습니다. καὶ λέγει αὐτῷ. 그에게 말하기를 말했, 말했습니다. 말하기를 말, 말, 말합니다. 말합니다. 어, 현재죠. 어, ὃν. 혼이 그분을 어, ἔγραψεν 어, 기록한 어, 직설법 일 과거 능동태죠. γράφω에서 왔습니다. 앞에 엡실론이 오게 되면 과거 아니면 일 과거 아니면 미완료로 이해하시면 되는데 센이 왔기 때문에 어, 저는 이제 과거로 예, 보면 됩니다. 근데 이제 미완료도 이제 비슷해요. 센이 이제 음, 그 비슷하기 때문에 어, 센은 이제 과거죠. 맞아요. 센은 과거예요. 어, 그래서 능동태만 이제 어, 똑같고요. 그 과거 어, 센을 보고 과거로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 기록한 모에, 모세가 율법에 기록한 그리고 προφῆται 어, εὑρήκαμεν 어, 선지자들이 발견한 발견한 어, 하, 어, 나사렛으로부터 요셉의 아들 예수를 우리가 어, 발견했다입니다. 내가 발견했다입니다. 아, 내가 발견했다 아니죠. 아, 그 일을 어, 그를 그를 어, 발견했다입니다. 만났다라고 이제 개역개정을 했는데 뭐 발견했다도 어, 동일할 것 같습니다. 사십육 절입니다. καὶ εἶπεν αὐτῷ Ναθαναὴλ ἐκ Ναζαρὲτ 어, δυνατά τι ἀγαθὸν εἶναι; λέγει αὐτῷ ὁ Φίλιππος ἔρχω καὶ ἴδε. 자, 어, καὶ 그러자 그리고 εἶπεν αὐτῷ 그에게 말하기를 어, 나다나엘 나다나엘이 말하기를 ἐκ Ναζαρὲτ δυνατί 뭐뭐 할 수 있는가입니다. τι 어찌 ἀγαθὸν εἶναι 선한 것이 될 수 있는 나사렛으로부터 어찌 선한 것이 될, 나, 나올 수가 될 수가 있는가입니다. εἶναι 같은 경우 같은 경우는 조금 어려운데 음, 에, 조금 어려운데 음, 그 동사 부정사에 이제 어, εἶναι가 이제 εἰμι의 어, 부정사 현재 능동태예요. 그래서 εἰμι예요. εἰμι에서 부정사예요. 그래서 ναι로 보고 이제 부정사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부정사 형태를 좀 보게 되면요. 어, 저도 이 표를 보게 되면 εἶν, ἔσται, ἔσται, σαι, σάσται, τέναι, ναι가 나왔죠. 물론 때가 붙으면 이제 부정과거가 되는데 어, εἶναι로서 현재 어 뭐죠? 현재 수동. 아, 현재 수동이 아니죠. 어, 예. 조금 어려운데 εἶναι면 이거는 어, 그 형태가 <clears throat> 어, 형태가 그 분사 부정사 어, 현재예요. 부정사 현재. 그냥 그냥 부정사 현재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λέγει αὐτοῖ ὁ Φίλιππος ἔρχου καὶ ἴδε. 어, 그에게 필립이 말하 필립이 말하기를 ἔρχου 오라 그리고 ἴδε 보라 둘 다 어, 명령형입니다. 동사 명령이고요. ἔρχου는 ἔρχομαι 어, 중간 수동 디포 명령형이고 ἴδε는 εἶδον의 명령형 일과 어, 능동태입니다. 조금 다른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너무 세밀하고 디테일하게 뭐 이제 시태 법인수를 잡기보다는 대강 보고 나서 어, ἔρχου는 오라 그리고 ἴδε는 어, εἶδον의 그냥 그 명령이구나 이렇게 그냥 그 쉽게 넘어가고 있습니다. 사십칠 절입니다. Εἶδεν ὁ Ἰησοῦς τὸν Ναθαναὴλ ἐρχόμενον πρὸς αὐτὸν καὶ λέγει περὶ αὐτοῦ ἴδε ἀληθῶς Ἰσραηλίτης ἐν ᾧ δόλος οὐκ ἐστίν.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다나엘을 그리고 ἐρχόμενος 그죠? 중간태 수동 분사입니다. 분사인데 중간태예요. 오는 πρὸς αὐτὸν 그에게로 오는 어, 자, 어, 그에게로 오는 어, 나다나엘을 보, 보셨습니다. καὶ λέγει περὶ αὐτοῦ 그리고 그에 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ἴδε 보라 ἀληθῶς Ἰσραηλίτης ἐν ᾧ δόλος οὐκ ἐστίν. 참된 이스라엘 사람이다. ἐν ᾧ 어, 이 ᾧ가 음, ἐν οἵα 그의 ὅς에서 왔어요. 어디 있어요? ὅς, 그 ὅς에서 왔어요. 그래서 형용사고 대명사입니다. 그의 안에 어, δόλος 간사함이 οὐκ 없다. ἐστιν εἰμι에서 왔죠. 삼인칭 남성 단수입니다. οὐκ 왜 우가 아니고 οὐκ가 됐을까요? 역시 엡실론이 왔기 때문이죠. 사십팔 절입니다. Λέγει αὐτῷ λέγει αὐτῷ Ναθαναὴλ πῶς δὴ με γινώσκεις; Ἀποκρίθη Ἰησοῦς καὶ εἶπεν αὐτῷ πρὸ τοῦ σε 어, Φίλιππον 어, φωνῆσαι ὄντα 어, ὑπὸ τὴν συκῆν 어, εἶδόν σε. 자, λέγει αὐτῷ 나다나엘에게 그가 나다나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 나다나엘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말했습니다. πῶς δή με γινώσκεις, 어떻게 나를 어, γινώσκεις 아셨습니까? 당신이 아셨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ἀποκρίθη 대답하셨습니다. ἀποκρίνομαι ἀπεκρίθη 근데 ἀποκρίνομαι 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저도 너무 디테일하게까지 하고 싶지 않은데요. ἀποκρίθη 같은 경우는 ἀποκρίνομαι 이 대답 어, 하다의 어, 직설법 일 과거 수동태입니다. 디포 동사죠. ἀποκρίνομαι니까 어, 수동태입니다. 때가 나오면 무조건 어, 과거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어, 수동태로 보시면 됩니다. 땐 떼스 때 떼면 떼 떼 떼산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과거 수동태입니다. 예수 예수께서 말씀, 대답하셨습니다. καὶ εἶπεν αὐτῷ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εἶπεν 같은 경우는 어 εἶπεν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어 말씀하시기를 εἶπον의 직설법 이 과거예요. 그래서 어 말씀하시기를 πρὸ τοῦ σε πρό가 전에 전에 어 τοῦ 어 그 정관사죠. 오, ὁ ὁ의 어, 속격이에요. 중간태죠. 중간태로 보시면 돼요. T, 어, T가 나오면 거의 중간태로 보시면 됩니다. T하고 O가 나오면요. 자, 어, σε, σε Φίλιππον 전에 필립이 너를 어, φωνῆσαι 부르려고 어, φωνέω가 부르다인데 어, ἔσαι가 되면 부정사 일 과거가 돼요. 그래서 어, 그 부르기 전에 ὄντα ὑπὸ τὴν 어, ὄντα 있었다. εἰμι의 분사죠. 현재입니다. ὑπὸ τὴν συκῆν εἶδόν σε 어, 무화과 아래에 내가 있었다. 어, 무, 무화과 아래에 있는 있는 너를 내가 보았다입니다. εἶδον. 자, εἶδον 이제 조금 이제 이제 조금 어려운데 내가 보았노라. 직설법 이 과거죠. 내가 보았노라. 무화과 나무 아래에 내가 있을 때 ὄντα. ὄντα가 이제 어, 분사 구문에서 어 그 대격이에요. ὄν타가. 그래서 무화과에 있는 너를 내가 보았다입니다. 어, 사십구 절입니다. ἀποκρίθη αὐτῷ Ναθαναήλ Ῥαββί, σὺ εἶ ὁ υἱὸς τοῦ Θεοῦ, σὺ βασιλεὺς εἰς εἶ τοῦ 어, 이스라엘. 어, 나다나엘이 그에게, 예수님께 ἀποκρίθη 어, 대답했습니다. ἀποκρίνομαι 과거죠. 역시 음, 어, 일 과거 수동 디포입니다. ἀποκρίνομαι가 디포, 그리고 어, ἀποκρίθη 수동이죠. 어, ἀποκρί 그리고 디, 아, 과거죠. τεντέσται, 아, 수동이라기보다는 과거입니다. τεντέσται τέμενται τεντέσαν, 이거 과거 수동태 구문입니다. 어, 그에게 나타나엘이 말하기를 Ῥαββί, σὺ 선생님이여, σὺ εἶ ὁ υἱὸς τοῦ Θεοῦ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σὺ βασιλεὺς εἶ τοῦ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왕이십니다. 오십 절입니다. ἀποκρίθη Ἰησοῦς καὶ εἶπεν αὐτῷ 어, 예수님께서 어, 대답하셨습니다. εἶπεν αὐτῷ 그에게 말씀하시 말씀하시기를 어, 직설법 이 과거죠. 뭐 하기를 분사로 보기보다는 말씀하셨습니다. 역시 과거로 보는 게 좋아요. ὅτι εἶπόν σοι ὅτι εἶδόν σε ὑποκάτω τῇ συκῆς 어 내가 너를 어 너를 보았다. 어, 아, εἶδον이죠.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 너를 어, 보았다고 내가 너에게 말한다는 것을 어, 그 어, πιστεύεις 이인칭이죠. 내가 믿느냐. μείζω 음, μέγας죠. 어, μέγας의 이제 형용사 대명사인데 μείζω 더 큰, τοῦ τὸν ὀψέ ὁράω죠. 내가 볼 것이다 입니다. 그래서 ὀψέ가 이제 어, 미래고 중간 디포예요. 그래서 어, 어, 미래 같은 경우는 어, 시그마가 이제 나와요. σωσεῖσαι, σωμένσεται, σωσεῖν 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볼 것이다 입니다. 음, 그런데 어, 보다라는 그 거에 대해서 중간태 디포예요. 중간태로 봤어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미래 σῶμαι, σώσει, σέται, σώμεθα, σώσεθα, σῶνται. 능동태로 본다면 σωσεῖσαι, σωμένσεται, σωσεῖν인데 σῶμαι, σώσει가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σώσαι 하고 요 가운데 어, 늘 빼먹지만 이오타가 있어요. 이오타. 요 이오타의 부분을 기억하시고 볼 것이다입니다. 어, 이게 이제 문자표를 외우면 참 쉬워요. 중간태는 어, σωμαι, σε, 어, σέται, σώμεθα, σώσεσθε, σῶνται. 그래서 어, ὀψέ기 때문에 어, 그 뭐죠? 미래가 되는 것입니다. 그 여기서 푸시가 되는 건요. 어, 그 푸시가 되는 거는 P와 시그마가 합성하면 그 푸시로 변해요. 그 변형법은 어, 나중에 천천히 알아보도록 하면 될 것 같아요. 오십일 절입니다. καὶ λέγει αὐτοῖ ἀμὴν ἀμὴν λέγω ὑμῖν ὄψεσθε τὸν οὐρανὸν ἀνείγοντα γοντα καὶ τοὺς ἀγγέλους τοῦ Θεοῦ ἀναβαίνοντας καὶ καταβαίνοντας ἐπὶ τὸν υἱὸν τοῦ ἀνθρώπου. 자, 어, 뭔 말인지는 알겠는데 분석하면 좀 힘들어요. 어, λέγει αὐτοῖ. 어, 그가 그에게 말하기를 아멘 아멘 진실로 진실로 λέγω ὑμῖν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ὄψεσθε 어, 미래 직설법 중간 디포예요. ὁράω에서 왔죠. σέσθε 역시 미래 어, 중간태죠. 어, τὸν οὐρανὸν 하늘을 볼 것이다. 아, <coughs> ἀνείγοντα <coughs> ἀνοίγω에서 왔죠. ὦτα이기 때문에 어, ὦτα이기 때문에 어, 그 분사 이 완료예요. 그래서 ἀνοίγω에서 왔고 분사 이 완료 능동태입니다. 어, 열리다예요. 음, 하늘이 열리고 καὶ τοὺς ἀγγέλους τοῦ Θεοῦ 하느님의 천사들을 볼 것이다. ἀναβαίνοντας 하느님의 천사들을이라고 해야 돼요. οὐς기 때문에 목적격 대격입니다. ἀναβαίνοντας 현재 능동이죠. 분사입니다. 어, ἀναβαίνοντα 올라가는 것을, 그리고 καταβαίνοντας 또 동일하죠. 분사 현재 능동입니다. 내려오는 것을 오르락 내리락 하는 천사들을 볼 것이다. ἐπὶ τὸν υἱὸν τοῦ ἀνθρώπου 인자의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천사들을 볼 것이다. 입니다.